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일어난 일인데, 그 주문이 들어오면 원래 발주하기를 먼저 해줘야 되잖아.
어. 응. 아, 어.
근데 그걸 안 했을 때 일어난 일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응, 응.
발주 확인에 대해서.
어, 그때 처음에 엄마가 그 17평짜리 사무실 얻는다고 부동산에 갔었어.
응, 응, 응. 어,
그래갖고 그때 이제 주문이 막 들어오고 이제 부동산 사장님은 이제 다른 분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 찰나에 내가 이제 그 주문 들어온 거를 발주하기를 안 누른 상태에서 그냥 그때 위탁이었으니까
응, 응. 어, 어,
그 위탁 업체에다가 그걸 넣었지. 주문을 넣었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운송장 번호가 나온 거야.
그치.
근데 그때 시간이 어떻게 됐냐면 원래 그 공급처도 다 그 택배를 보내는 시간이 있어.
응. 음, 응, 응.
근데 그때 마침 내가 주문을 넣자마자 그 시간 마감 시간에 걸려서 그 바로 입력이 된 상태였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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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들어가서 이제 입력을 하려고 보니까 운송장 번호를 다시 입력해야 되잖아.
어, 어, 어.
없어! 주문건이 없는 거야.
아,
이상하다. 내가 바빠서 정신을 못 차렸나?
응.
이거 다시 계속 봤는데 없어. 그래서 판매관리 그 주문 내역 그걸 봤잖아.
내역.
들어가니까 취소가 돼 있는
<gasps> 물건이 발송이 됐는데.
거야.
어, 어떡해.
그래서 전화를 했어, 그 고객한테.
어,
사실 이렇게 돼서 고객님이 주문 취소를 했어도 물건이 지금 발송이 됐다. 그래서 이 물건이 가면은 도착되면 바로 그냥 이거 수거로 해서 반품으로 처리할 테니까 그렇게 좀 전달해 주시면 된다.
음.
이랬더니 알겠다 하더라고.
잠깐만, 뭐지?
그래가지고 그냥 믿었지 뭐, 고객을.
설마. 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전화해도 안 받고. <laughs>
내가 생각했던 일이 벌어진 거야, 지금? 어.
근데 엄마 그 수강 옛날에 이거 배우러 갔을 때 위탁판매 이런 거 배우러 갔을 때 거기서 그 강의해준 남자 강의 선생님 계셨거든, 강사 선생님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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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선생님 19만 9천 원짜리 한번 잃어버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어, 쓰려. 어.
근데 그때는 그런 게 나 처음 배우니까 저게 뭐 나랑 그렇게 상관이 있는 일인가? 이렇게
그치, 적용을 처음에 못할 수 있지.
깊이 안 들은 거야.
어, 어.
왜 날렸을까? 그럼 막 경찰에 신고해야 되지 않나요? 막 사람들이 막 이랬어. 비싼데 막 신고해야 되지 않아요?
어.
막 이러니까 에휴, 그래도 그거 가지고 또 막 그렇게 하기가 그래서 자기도 처음이고. 근데 그 딱 얘기, 되돌아서 생각해보니까 딱 이런 사례였어.
아. 그러니까 엄마 물건이 갔어.
응.
전화 계속 안 받아.
어.
발주는 우리가 안 눌렀으니까 그냥 취소하고 환불이 자동 처리된 거 아니야?
어. 자동 처리됐어.
근데 물건을 그러면은 양심상 그 고객이 그 받아서 그냥 반품하면 그냥 그 자리에 두던가 뭐 자기 받아서 놔두던가 하면 내가 수거 신청해 놓으면 가져와야 되잖아.
그치. 응, 응, 응.
근데 그 전화 안 받고 이런다고 그 아예 안 돼버린 거지. 수거 자체가 안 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거기서 자꾸 나도 그걸 받아야 되잖아. 돈을 돌려받아야 돼서 거기 공급처에다 말하니까 수거가 안 되고 있대.
어.
그래서 왜 그러냐 하니까 전화도 안 받고 이런 연락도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냥, 그러니까 먹튀네, 먹튀.
응, 그래서 나는 그냥 돈만 그렇게 돼가지고.
아,
근데 조금 지금 같으면 그렇게 안 당할 것 같아.
어,
왜냐면은 그래서 엄마가 그거를 굉장히 좋아했던 게 택배를 처음 이제 현이가 와서 택배 계약하는 그 과정이 있었잖아.
음. 어, 어, 택배사 계약.
택배사 계약하는 과정이 있어서 지금은 만약에 뭐 택배를 보내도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 해도 우리가 여기서 그 시스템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조정할 수 있잖아.
응. 아, 그치.
우리가 공급처처럼 그렇게 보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이렇게 주도를 할 수 있는데 그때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응, 응, 응. 음, 응, 응, 응. 아.
그런 사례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나는 그래도 그렇지 양심상 그걸 돌려보내줘야지.
음.
금액은 그렇게 안 컸어. 2만 원대였는데.
아, 근데 그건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조금,
근데 왜 그게 크게 느껴졌냐면은 그땐 처음이니까 또 위탁 판매고 이러니까 마진을 뭐 25% 이렇게 붙여도 작은 거 팔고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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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금액도 적은데 이런 거 파니까 진짜 하루 종일 팔아도 막 그걸 한 진짜 몇 건 팔아야 그 정도 남는다 막 이렇게 될 때였거든.
응.
그러니까 굉장히 아까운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래서 만약에 이게 처음 시작해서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진짜 발주 확인은 주문 들어오면 일단 바로 그런 공급처에 그 재고가 있다 하면 바로 그냥 발주 확인부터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좋다고 생각하냐 꼭 해야 되는 거지, 이건. 응.
음,
안 그러면 지금처럼 이런 게 될 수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지금과 이렇게 좀 숙달된 상태에서 그런 일을 당했다 하면은 그걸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음, 음,
만약에 택배사 같은 경우에도 그 발송하고 나면은 중간에 전화해가지고 그렇게 뭐 도착하기 전에 다시 돌려보낸다든가 이렇게 전화를 해서 부탁하는 게 있었어.
음, 음, 음.
그럼 그건 나중에 알았거든.
아,
택배사에 전화해가지고 이거 이런 사정이 있어서 그 고객이 받기 전에 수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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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이야기를 그 택배사와 하면은 그 중간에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런 거를 이제 그 메모식으로 해서 돌려 보내준 적이 있거든.
음, 음,
다음에 이런 그러니까 비슷한 일이 일어났을 때 그때는 발주 확인의 관계가 아니고 택배사에서 이렇게 반품 수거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이걸 해보니까 돌아오더라고 중간에.
음, 음, 음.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근데 안 돌아온 경우도 안 돌아오고 그냥 직접 간 다음에 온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모르겠어. 택배사하고 그런 고객센터하고 뭔가 이렇게 연락이 잘 안 된 경우인지는 모르겠어.
아, 그러면은 그때 엄마는 그 일이 있었을 때 고객님한테 전화를 해서 그 사정을 다 이야기한 거야?
응, 응. 어, 그분이 이랬어.
응.
내가 지금 넣어가지고 지금 취소했는데 무슨 발송은 발송이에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와, 이거를 설명할 때 조금 그 어려웠어. 왜냐면은 이런 게 있잖아. 지금 그 마감 시간이라서 <laughs> 그걸 바로 발송했다 해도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아, 엄마가 충분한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방금 취소했다 이거네, 그냥.
응, 응, 응. 난 취소했는데 거기서 뭐 보냈으면 바로 취소하면 되죠.
음.
어, 그냥 내가 안 했으니까 취소하면 되지.
아,
왜 띄워요, 물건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아, 고객님, 저희가 이거 그런 위탁업체다 보니까 그 공급업체에서 그 물건 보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시간이 마감 시간이어서 바로 그거까지 마감을 쳐서 보낸 상황이다.
음,
그러니까, 아, 나 그건 뭐 하여튼 이렇게 좀 툴툴 댔었어.
음,
그래갖고, 아, 괜찮을까?
아하.
이랬는데 그다음부터 전화를 그냥 아예 안 받더라고. 수고 안 해와서 안 된다 해도 안 받고, 알고 안 받는지 뭐 이렇게 아예 안 받아보니까 그냥 한 뭐 며칠 하다가 짐 빠져서 못 하겠더라.
음.
그래서
그 고객님 듣고 있나요, 지금? <laughs>
<laughs> 그래서 에이, 잊어버리자 그냥.
어, 어.
그래가지고 날린 썰이 한 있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약간 그런 물건 주문하기 들어오면은 막 밤에도 막 발주하기 띵동 소리 나면서 올려 이렇게 하고.
바로 발주 누르고 막 이랬겠다. 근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에 만약에 이 얘기를 들으면은, 어, 발주 확인이 뭔데 그거를 왜 취소한다고 그렇게 되지?
응, 응,
막 이렇게 좀 생각이 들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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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발주 확인이란 무엇인지.
응,
그러니까 발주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응. 아, 그 차이가 뭐냐면은 주문이 이제 고객이 주문을 넣어서 이제 우리 그 주문창에 스마트스토어 주문창에 그 뭐 주문 들어온 건수가 생기잖아.
응, 응,
그럼 그걸 클릭해 보면 뭐 그걸 고객님들이 주문한 건수가 뜨잖아.
응,
그 내용이. 그걸 이제 발주를 해줬을 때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발주하기를 하고 난 후에는 고객이 취소를 하면 우리의 승인을 얻어서 우리가 허락을 해줘야 취소가 돼.
응.
어, 어, 어.
우리가 그걸 승인을 해줘야, 우리가 취소 처리를 해줘야 취소가 되거든.
음,
그러니까 발주 확인을 우리가 안 해주면 그냥 고객이 바로 취소를 할 수가 있어. 발주 확인을 하면은 그 돈이 이쪽으로 와서 있다가 아니면 취소해서 취소하면은 다시 환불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그냥 바로 취소가 되는 거야.
음, 아,
그냥 환불이 바로 되는 거야.
어, 응, 응, 응,
발주 확인 전에는 환불이 그냥 바로 되는 거야. 어, 그런 차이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 우리가 물건 샀을 때 만약에 뭐 노란 거 시켜야 되는데 뭐 파란 색깔 만약에 주문했다 이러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문할 때도 보면은 어 참 이러면서 그냥 걔네들이 아직 확인 안 한 상태면은 그냥 상품 준비 중인가 이걸로 넘어가는데 우리가 이걸 안 한 상태면은 그냥 취소할 수 있잖아.
응. 맞아, 맞아. 어, 그치, 그치, 그치.
우리가 고객 입장이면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
응, 응, 응.
그래서 그때 하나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되게 좀 인지하고서 이제 좀 꼼꼼하게 하기 시작했지.
어.